골로새의 교회가 세워진 골로새라는 지역은 무역으로 한때 번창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골로새서가 기록될 이 당시에는 이제 그 도시가 좀 쇠퇴해서 조그마한 도시로 그렇게 전락해 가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골로새에는 브루기아 원주민들과 또 헬라의 이주민들, 그리고 유대인들이 함께 그곳에 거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문화적으로나 또한 종교적으로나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진 골로새 지역에 세워진 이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직접 개척해서 세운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이라는 기간 동안 복음을 잘 가르칠 때에 이 골로새 출신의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그 에베소에 와서 이제 말씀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깨닫고 그 복음을 영접을 한 다음에 자기의 고향인 이 골로새로 돌아가서 거기에서 복음을 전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직접 이 골로새 교회를 세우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에바브라를 통해서 골로새 교회의 소식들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세워졌는데 교회 안에 신앙을 위협하는 이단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찾아와서 여러분 예수님만 믿는 것으로 부족합니다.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 되고 할례를 행해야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또 헬라 철학자들과 여러 사람들이 들어와서 신앙을 위협합니다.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교회를 어지럽혔다. 성경에 보니까 나와 있어요. 또 사람들의 지혜를 가지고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천사를 숭배해야 된다. 어떤 사람은 욕심을 버리는 금욕을 통해서 구원이 완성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생겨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들이 막 흔들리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골로새 교회를 어떻게 하면 잘 세워갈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에바브라가 바울에게 요청을 해서 바울이 이들의 신앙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골로새서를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 골로새서를 보게 되면 앞에 처음에 인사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서론적인 부분들을 소개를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본격적으로 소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데 그 예수님이 구세주가 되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3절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이렇게 말합니다. 이 흑암의 권세, 빛 대신 하나님을 떠나 어두움 가운데 있는 이 악한 영의 세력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악한 영의 세력, 권세 이렇게 말합니다. 이 권세는 형식적으로 그냥 권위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실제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힘을 행사하는, 그래서 명령을 복종하도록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진 권세가 바로 이 오늘 본문에 소개하고 있는 흑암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좀 쉽게 이야기하면 마귀의 권세라 그렇게 말할 수 있지요. 흑암의 권세 아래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사람들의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영적으로 어둠의 세력에 끌려다니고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노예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들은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골로새 성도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흑암의 권세의 영향력 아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래서 스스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행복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유를 누리고 행복하게 살고 정말 복된 삶을 살고 싶은 것이 모든 사람들의 바람입니다. 그렇지만 그 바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삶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힘들고 지치고 눌려서 살아가고 날마다 쓰러지고 넘어지는 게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흑암의 권세 아래 빠져있기 때문이에요. 끊임없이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모든 사람들이 흑암의 권세 아래 놓이게 되었을까? 성경은 창세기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십니다. 아담을 만드시고 또 그 혼자 살아가는 것이 좋지 못함을 보시고 그 아담에게 여자 하와를 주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이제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동산 나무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너희가 먹어라. 그런데 하나만 먹지 말아라. 동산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네가 죽게 될 것이다. 정녕 죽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뱀이 찾아와서 이 여자를 유혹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야, 정말 하나님이 이 모든 나무 열매 먹지 말라고 했어? 아니야, 다 먹어도 되는데 요거 하나만 먹지 말라 그랬어. 그랬더니 이제 뱀이 말하는 거야. 아니야, 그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수가 있어. 너 하나님처럼 되고 싶지 않아? 너 지혜롭게 되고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아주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어. 그 이야기를 듣고 이 하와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니까 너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 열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따서 먹습니다. 그리고 함께한 그 남편에게도 주어서 먹게 했어요. 그러자 이들이 눈이 밝아지긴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벗은 것을 깨닫게 되고 그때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숨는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 가운데 들어오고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거예요. 그 전까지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랬는데 그것을 먹는 그 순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피해 숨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죄 아래 놓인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어느 누구나 인간들에게는 모두가 죄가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철학자들도 어떤 학문을 많이 공부해도 자기가 참선을 한다고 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떠한 정치인도 어떤 경제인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인간 스스로 이 사망의 아래서 건져낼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내 힘 가지고 나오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이 대신 그곳에서 끌어낼 수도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다 죄 아래 놓였고 흑암의 권세 아래서 흑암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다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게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간에게는 구세주가 필요함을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나를 죄에서 죽음에서 건져낼 구주가 필요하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로 말미암아 죽음 아래 놓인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그 죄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흑암의 권세로부터 건져낼 수 있는 방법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하나님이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냈다는 거예요. 건져냈다 이 말은 구원했다, 해방했다, 위험에서 구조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로부터 구원해내시고 건져내시고 또 이끌어내시고 우리를 해방시키셨다 그런 말이죠. 죄와 사망의 위험에서 우리를 구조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개미가 있습니다. 개미들이 많이 있는데 개미 지옥에 이렇게 빠져갖고 계속 그 밑으로 들어가면서 자기 스스로 힘으로는 개미 지옥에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그때에 어떤 사람이 개미가 불쌍해서 개미 지옥으로 막 그렇게 쓸려 내려가는 개미들을 손으로 이렇게 떠서 멀쩡한 땅에다가 내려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개미는 더 이상 개미 지옥에 빠지지 않고 살아나는 거예요. 오늘 건져낸다 이 말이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가만히 놔두면 개미지옥에 빠진 개미들처럼 죽음을 향해 계속 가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건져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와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자기 힘으로는 애굽의 노예에서 스스로 풀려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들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애굽의 노예로 태어나서 자라나고 살아가면서 애굽의 노예의 삶을 살아갑니다. 애굽 왕 바로가 시키는 일을 하고 벽돌을 굽게 만들고 성을 쌓게 만들고 이런 일들을 하며 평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누구도 거기서 건져낼 수가 없습니다. 그 고통을 하나님께 아뢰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우리를 너무 힘들게 만드는 저 바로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 가운데 있는 게 불쌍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세우시고 애굽 왕 바로로부터 애굽에서부터 이들을 건져내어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광야를 지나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건져낸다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오늘 그러므로 우리가 흑암의 권세 아래 살아감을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들다고 합니다. 세상 사는 게 고통스럽다고 말합니다. 젊은 친구들뿐만 아니라 연세 드신 분들도 소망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사람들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세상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힘들고 괴로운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다고요? 세상이 모두가 흑암의 권세 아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흑암의 권세 아래 있던 자들이었음을 고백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고통받고 어려움을 겪고 죽음을 향해 끊임없이 끌려가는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흑암의 권세에서 건짐을 받은 것을 믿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이 13절에 보니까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옮겼다는 거예요. 건져내셨을 뿐만 아니라 옮기셨다. 옮겼다 이 말은 어떤 사람을 이쪽 나라에서 이쪽 다른 나라로, 이쪽 지방에서 다른 지방으로 이주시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민을 가는 거예요. 어떤 나라, 예를 들어서 나라가 요즘 어려우면 이민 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예전에 보니까 막 전쟁으로 나라가 혼란스럽고 막 그러면 돈 좀 있는 사람들은 외국으로 막 이민을 가더라고요. 어려운 나라보다는 다른 나라에 이민으로 가서 물론 뭐 다른 나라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도 거기가 좀 더 삶이 낫지 않겠느냐, 그리고 도피를 하는 겁니다. 세상은요, 죄악으로 말미암아 물든 불완전한 나라라는 거예요. 사탄이 권세 잡은 악의 나라라, 그렇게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공중의 권세 잡은 그러한 흑암의 권세 아래 놓였던 사람들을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이주시키는 거, 옮기셨다는 거예요. 어디로요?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 사랑의 나라, 천국으로 우리를 옮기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저 북한 땅에 사는 우리 동포라고 하지요. 북한 주민들 얼마나 고통 가운데 살아갑니까? 대부분의 북한 주민들이 어려움 가운데 먹을 것도 별로 없고 삶이 힘든 가운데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북한 사회가 어려울수록 탈북민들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탈북자들이 많이 중국을 넘어서 이렇게 탈북을 합니다.
탈북의 주요 루트가 어디예요? 북한에서 중국으로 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북한에서 중국으로 넘어갔습니다. 북한을 탈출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유가 펼쳐지기 시작을 하겠죠? 맞습니까? 그런데 중국은 안전한 나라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중국으로 탈북을 해서 넘어간 대부분의 사람들이 더 어려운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중국 공안에 붙잡히게 되면 다시 북한으로 송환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더 심한 고문을 당하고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북한을 탈출해서 중국으로 갔지만 옮겨지긴 했지만, 건져지기는 했지만 완전한 그 안전한 나라로 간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탈북민들이 이 남한으로 또는 안전한 나라로 이주하기 위해서 중국으로 일단은 탈출을 한 다음에 뭐 예를 들면 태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를 통해서 제3국을 거쳐서 대한민국이나 아니면 자유로운 나라로 그렇게 망명을 하게 되는 것이죠. 거기까지 가야지 안전이 보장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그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건져서 그냥 놔둔 게 아니에요. 여기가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건져내신 다음에 우리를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까지 옮겨주시는 거예요. 안전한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안전히 보장되는 곳으로 옮겨주셨다. 이주시켜 주셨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흑암의 권세 아래 놓여 살아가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고 그 자유로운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 이런 질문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목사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이 하나님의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 그 천국으로 옮겨주셨다고 했는데 그럼 왜 나는 이렇게 맨날 힘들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님 믿는데도 힘들고 때로는 예수님 믿는데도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기도 하고 물질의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서 아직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이주시켜 주셨지만 이것이 완성이 아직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육신을 입고 이 세상 가운데 살기 때문에 고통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은 흑암의 권세 아래 놓여져 있습니다.
잠시 동안, 언제까지냐? 예수님 다시 오시는 세상의 종말이 오는 그날까지 잠시 이 흑암의 권세 아래, 어둠의 세력 안에 잠시 맡겨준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은 이 어둠의 권세 아래, 죽음의 권세 아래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 천국 백성이 되었지만 우리의 육신은 아직 이곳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어려움도 겪기도 하고 때로는 아픔을 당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 실패가 찾아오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갈 때 마귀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게 방해하죠. 교회 나가지 못하게 방해를 하고, 예배드리지 못하게 방해를 하고, 교회 가려고 하면은 자꾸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교회 나가려고 하니까 자꾸 누가 가족들이 오늘은 좀 쉬지, 뭐 날씨도 더운데 좀 집에 좀 가만히 있지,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주일날 교회 나가려고 하면 아침부터 왜 이렇게 피곤한지요. 저도 그래요. 목사가 되었지만 주일날 아침이 되면 참 피곤합니다. 막 못 일어나게 막 방해하는 것 같아요. 교회를 막 조금이라도 1분이라도 늦게 가려고 방해하는 것 같아요. 그런 삶이 펼쳐지는 거예요. 주일날 왜 이렇게 행사는 많은지, 누가 자꾸 만나자 그러고, 처음 신앙생활할 때 특별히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이 어둠의 권세 잡은 흑암의 권세 아래 우리가 놓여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도 이런 일들이 생기기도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도 가정에 어려움이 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도 건강에 어려운 일이 찾아옵니다. 예수님 믿어도요, 사업이 망할 수도 있습니다. 왜요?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 마귀의 공격은 끊임없이 계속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잠시 고통이 오고, 잠시 우리에게 실패가 있고, 우리가 조금은 깨어지고 다친다고 할지라도 완전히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완전히 우리가 넘어져서 다시 과거의 그 흑암의 권세 아래 지옥을 향해 죽음을 향해 내려가는 삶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붙잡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시편 37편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그랬습니다.
그가 넘어지긴 해요. 우리가 길을 가다가 발에 뭐가 돌이 걸려서 넘어질 수가 있어요. 약간 이렇게 움푹 파인 곳에 잘못 발을 디디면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엎드러져서 못 일어날 상황까지 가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8절 39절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어떤 권세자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어떤 권력도 어떤 세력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세상은 멸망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그것이 완성이 되지 않았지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은 아직 완성이 안 됐지만 완성될 그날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흑암의 권세 아래서 하나님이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는데 그 옮기시는 방법이 무엇이냐 그거죠. 오늘 14절은 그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주셨느냐. 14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속량하셨다는 거예요. 죄사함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속량이 뭡니까? 몸값을 지불해서 어떤 노예라든지 죄인이라든지 이렇게 갇혀있고 누구에게 매여있는 몸을 가진 그러한 노예 신분을 가진 사람, 죄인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그 주인에게 몸값을 지불하는 거예요. 그리고 몸값을 지불해서 이 노예를 내가 대신 사는 겁니다. 그리고 자유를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속량이라는 단어의 의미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을 얻었다, 죄사함을 얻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우리를 대신 우리가 죽어서 피를 흘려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예수님이 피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피를 내 피를 대신해서 피값으로 지불하시는 거예요. 그 지불을 통해서 우리가 죽었다, 그렇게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네가 피를 흘려 죽었구나. 그래, 예수가 대신 피를 흘려 죽은 것을 내가 그렇게 속량으로 너의 몸값으로 인정해 줄게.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죄 아래 놓여 있었던 그 삶을 이제 죄를 사해 주시고 더 이상 죄가 없다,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의 속죄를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됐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값을 금이나 은 뭐 이런 것들로 지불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몸값을 지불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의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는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서 그걸 죽여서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죽어야 되는데 이 소, 양, 염소, 비둘기 이러한 짐승이 대신 죽었습니다. 하나님, 이 피를 보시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에도 마찬가지지요. 양을 잡아서 양의 피를 발라서 그 피를 볼 때에 죽음을 면하게 되고 구원 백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피 흘림이 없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피값을 계속 지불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피값을 지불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말하는 거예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 이것이 그 희생제물, 속죄의 피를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오늘 속죄는, 예수님의 속죄는 단번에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한 번으로 완성이 된 거예요. 더 이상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셨다는 것을 믿고 다시 살아난 것을 믿는 자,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는 구원 백성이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의 그 아들의 나라로 옮김을 받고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잘 기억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 백성이 되고 우리가 죽음에서 건짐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로 옮김을 받았음을 믿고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속량, 그 핏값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 되었는데 날마다 그것을 믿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